배경음악 뭐야?
이게 스콘이야?
그래?
이거만 짠 거야? 응. 아, 대박이다.
두두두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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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맛있겠다. 음.
근데 길이 어쩔?
<laughs> 다 떨어져.
귤이 붙질 않았네.
반죽할 때 넣었어야 됐나?
그런가 봐. 반죽할 때 넣고 위에 좀 뿌려야 아, 아예 따로 넣네.
응, 응, 응. 음.
귤이 각자 주워 먹어?
네.
네.
저희가 커피를 마시러 가는 곳이죠.
네. 저희는 지금 광교입니다.
아, 댕댕이.
처음으로 핫핑크 옷. 그리고 보이가 샀는데 저한테 뺏겼어요. 그리고 보이 옷.
근데 이거랑 비슷하다니까?
그러니까 이 옷이 이리로 오고 이 옷이 일로 갔는데 여기 야, 너 손 약손이다.
아. <laughs> 어, 야, 너 뭐, 뭐야?
왜?
왜 이렇게 굳었어?
나 뭐 굳었어.
어, 여기 완전 그냥 싹 다 그냥 굳, 굳었는데?
너, 너 선생님 나좀 소개 좀 먹어서 하나를 적어, 저거. 이게 뭐예요? 이거는 유자 에이드입니다. 오미자.
오미자. 저게 시킨 게 뭔지도 몰라.
이거 뭐예요?
이거?
어.
아메지.
뭐? 아니, 시청자들을 위해서.
아, 아메리카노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왜 이렇게 분칠질 하세요? 아유.
엄청 막힌다.
롯데몰이에요. 롯데몰. 나도 그래서 보고 입술 발라.
라인 새로 나왔구나.
어때? 아우, 양쪽이야.
잡채 접시입니다.